십일 타비는 타격감이 좋아서 다른 멤버들은 심심하면 타비를 놀려서 별명이 샌드백이 되었습니다. 십이 기생끼리 모이면 타비를 패고 시작하는 게 일상이라 일단 타비를 패 라는 밈이 생겼습니다. 십삼 이기생 중에서 타비만 오리지널 곡이 없었는데 십이월 십일일 여섯 시에 타비의 첫 오리지널 곡이 나왔습니다. 십사 타비가 자신을 놀리는 뿡댕이들이 S 같다고 하자 한 뿡댕이가 그런 놀림을 유발하는 타비는 S메이커라 했고 타비도 차라리 샌드백보단 S메이커가 낫다고 했습니다. 십오 타비는 S메이커답게 주변 사람들을 S로 만드는데 심지어 스텔라이브의 유일한 청초 이브님도 타비만 보면 놀립니다. 십육 타비의 소개란에서 타비가 턴 하늘도시는 용궁이고 그래서 용궁은 망하게 되었고 그렇게 칸나가 용궁의 부흥을 위해 내려왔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십칠 타비의 동생은 타비를 연락처에 사랑하는 언니로 저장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라하시 타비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십팔 타비의 마마가 바니걸을 자주 그려서 타비의 팬 아트 중에서 바니걸이 많은 편입니다. 십구 타비는 버튜버 이상형 월드컵에서 체구가 작은 버튜버만 올리고 로리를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키즈카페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이십 타비는 삼 기생이 데뷔할 때 나나와 부키를 보고 침을 흘렸습니다.